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북한이 연평도 근해에 있는 우리 해군 함정을 향해 포사격을 가했습니다.
우리 군도 맞대응 경고 사격을 했습니다. 김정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북한이 오늘 오후 여섯 시쯤 서해 연평도 인근 해상에 있던 우리 해군 유도탄 고속함을 향해 포탄 공격을 가했습니다. 우리 고속함은 연평도 서남쪽 십사 킬로미터, 엔엘엘 남쪽에서 경계 임무 수행 중이었습니다. 북한군이 쏜 포탄 두 발은 고속함 백오십 미터 인근에 떨어진 것으로 전해졌으며 우리 군은 곧바로 엔엘엘 북쪽 북한 경비정 인근 해상을 향해 네다섯 발의 대응 함포 사격을 했습니다. 군 관계자는 북한군의 해안포 공격으로 추정된다면서 현재까지 우리 군의 피해는 없고 북한군 피해도 없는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북한군의 갑작스런 포 공격 직후 군 당국은 조업 중이던 어선에 복귀 지시를 내리고 연평도 주민들도 긴급 대피시켰습니다. 북한군의 갑작스런 포 공격은 이틀 전 서해 북방한계선을 넘어온 북한 경비정과 어선 단속정을 향해 우리 군이 경고 사격을 한 데 대한 보복성 조치로 보입니다. 북한 서남전선사령부는 어젯밤 우리 군의 경고 사격에 대해 군사적 타격을 언급한 바 있습니다. 군 당국은 북한군의 추가 도발 가능성에 대비해 감시 경계 태세를 강화하고 있다면서 추가로 공격하면 강력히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김정호입니다.